마이코노 마이코노 코노 가짜요.
하고 싶은 거 다 해.
こんにちは。私は名前はピッコ太郎です。
아, 삐꼬따로 です.
はい。
아유, 이번 쿼터도 또 함께 하는구만. 자, 그 日本人ですか?
はい、日本人です。
오, 아, はいはい. 어, 私はあなたの友達になりたいです。有名なコメディアンですか?
Music start.
이 새끼 일본말 몰라.
P P A P. I have child. I have 시바견 and Roma. Oh, I see Roma. I have a dog. I have sleep and Roma. Oh, 잠 로마, 잠 로마. I see Roma. Oh, I see Roma, Roma.
야, 더 심해졌네, 더 심해졌어. <laughs>
See Roma, Roma. I 잠 로마.
야, 니도 얼탱이가 없지. 뭐 하는 짓이야?
I see てる。
뭘 아이스테로야? 맨날 댓글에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얘가 미쳐 날뛰는 거 아니에요. 너도 좀 적당히 해라. <laughs> 아주 그냥 지 혼자 콜라보 다 하고 자빠졌네. 알았어, 우리 애기 몇 개월이야? 사 개월이에요.
For, for, for you, for your.